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그 회귀에 관한 분산 분석 갑니다. 회귀에 관한 분산 분석. 자, 여기서는 미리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는데 1차 때 배우지 않았던 내용이 한 4가지 정도 나옵니다. 4가지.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보게 될 겁니다. 자, 문제 1번에서 1번 양쪽 갈로 회귀직선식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렇게 했는데 y equal a 플러스 bx죠. 그죠? y equal a 플러스 bx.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y equal a 플러스 bx이고, 자, 이것은 베타 5 hat 더하기 베타 1 hat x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 y 마이너스 y bar는, 그죠? y 마이너스 y bar는 y 마이너스 y bar는 b x 마이너스 x bar, 이것을 풀어헤쳐서 y에 대해서 정리를 하셔도 된다. 자, 이것은 앞에서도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어디에서 공업통계할 때 우리가 한번 봤죠. 자, 그리고 뭐 베타 1 같은 경우는 SXX분의 SXY죠. SXX분의 SXY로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베타 5 같은 경우에는 자, ybar 마이너스 베타 1 hat xbar로 우리가 계산한다. 앞에서 봤습니다. 똑같네요, 내용이. 자, 다음에 2번 결정계수 기여율 R제곱을 구하라 이렇게 했는데, 자, 결정계수 R제곱을 구하라 이렇게 했는데, 자, 우리가 결정계수 R제곱은 SYY분의 SR입니다. SR. 자, 이것은 이제 뭐 1차 때 우리가 봤던 것인데, 자, R제곱, 우리 R 구할 수 있죠. R, 그죠? R. 자, R 같은 경우 루트 SXX SYY분의 SXY로 계산을 한다, 그죠? 이것을 제곱하면은 R제곱이 되겠고, R이라는 것은 0부터 1 사이의 값을 가지는데, R제곱은 무조건 자, 1과 같거나 작죠, 그죠? 제곱이니까 0은 없습니다. 자, 다음 여기서 SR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자, SR이라는 것은 회귀에 의한 변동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죠, 그죠? 회귀에 의한 변동이라는 말이 나오면 SR이 됩니다. SR이 되고, 이 SR은 공식이 SXX분의 SXY의 제곱이 되죠, 그죠? 자, 이거하고 비슷한 게 있습니다. 회귀에 의한 변동 말고 회귀로부터의 변동이 있죠. 회귀로부터의 부터의 변동을 구하라. 이렇게 하면 이건 뭡니까? SE를 구하라는 것이죠. SE, 그죠? SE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SE. SE를 구하라. 이런 이야기죠. SE. 자, 이 SE를 지금 이제 나오니까 미리 적겠습니다. SY.x로 표현을 합니다. 우리 1차 책에 잠시 나왔었습니다. 모르시면 지금 외우시도록 합니다. SE를 SY.x라고 표현합니다. 표현. 약속을 하겠다는 이야기죠. 약속. 자, 그렇게 되고, <clears throat> 자, 우리가 회귀 분석에서는 ANOVA 테이블이 어떻게 됩니까? 요인이 있죠. 그죠? 요인이 회귀에 의한 R 있죠. 회귀 R, 회귀 R 있고, 잔차 E가 있고, 그 다음에 T. 자, 이것이 끝이죠. 그죠? 끝이고. 자, 다음에 large S가 있습니다. large S 변동인데, SR 있죠. SR. 자, 요것이 회귀에 의한 변동입니다. 회귀에 의한 변동입니다. 그 다음에 SE가 있겠죠. SE. SE. SE는 요렇게 나타내기도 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ST가 있는데, ST는 SYY와 같죠. 그죠? SYY와 같습니다. 자, 그리고 1차 때 복습입니다. 누. 자, 자유도는 얘는 무조건 1이죠. 무조건 1입니다. R에 대한 자유도는 무조건 1입니다. 무조건 1. 그 다음에 T는 총 데이터의 수에다가 마이너스 1이죠. 그렇게 되면 얘는 차감해야죠. n-1 빼기 1이니까 즉 n-2가 되더라는 것이죠. n-2가 되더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